룩, 룩, 룩셈부르크. 아, 아, 아르헨티나. 룩, 룩, 룩셈부르크. 아, 아! Don't look behind. 말 그대로 뒤로 돌아보면 죽는다고 해요. 인간이라는 게 사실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하면 꼭 돌아보고 싶어지잖아요. 그쵸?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오, 볼까요? 게임의 목표는 간단합니다. 계속 전진하여 모든 문을 통과하기만 하면 됩니다. 각 레벨을 통과하면 게임이 자동으로 저장됩니다. 일부 레벨에서는 재시도 횟수가 사전 설정된 값을 초과하는 경우 쉬운 모드가 자동으로 켜집니다. 어, 여행 중에 많은 놀라움이 있으니 행복한 기, 기분을 유지하십시오. 이 게임에는 첫 번째 문을 통과할 때 규칙이 하나뿐입니다. 뒤돌아보지 마세요. 어. 아, 이 귀, 이, 이 귀신이 나오는 건가? 내가 뒤를 돌아보면? 어, 문 열어. 이제 시작인가? 아, 이십, 스물다섯 번째까지 가야 되는구나. 열쇠 있어, 앞에. 어? 안 집어지는데? 아하! 알겠다. 교묘하게 지금 이제 이 열쇠가 안 집어지니까 플레이어 입장에서 어? 약간 버그인가? 하고 뒤를 돌아보게 하려는 그런 속셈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낚이지 않죠. 그냥 직진한다. 이딴 거에 속지 않아요. 안, 열, 안 열리는데? 어? 여기 열렸어. 아하, 열쇠가 떨어졌군요. 그러면은 백스텝으로 가야겠죠? 뒤를 돌아보면 안 돼요. 어, 열쇠, 열쇠, 열쇠. 오케이. 열어. 오케이. 두 번째 벌써 열쇠 없어. 그 이번에도 여기 연이, 열리나? 어, 안, 어? 뭐야? 뒤에 뭔 소리 나지 않았어요? 열쇠 없는데? 어? 아하, 열쇠. 잠깐만. 나 알 것 같아. 눈치챘다. 이거 열쇠를 먹으려고 밑을 보면서 딱 짚는 순간 앞에 뭐가 나온다. 맹세합니다. 보십시오. 헐차박! 아, 없어 없어. 어, 안 열리는데? 아, 이건가? 아, 이거네? 아, 뭐야. 아, 또 뒤로 가야 돼? <laughs> 씨, 이번에 이번에 뭐 나올 차례인데? 이번에는 뭐 나올 것 같은데 이거?
아우! 어! 아! 아! 죽었어? 아우! <laughs> 어, 놀랬네. 아씨. 어어. 이게 계속 맵이 바뀌네? 아, 왜 앞에 문이 있어, 여기. 하씨. 어우! 어, 새끼야! 씨. 뭐지, 이건? 카드를 그럼 뒤에 또 가야 돼? 나 게임 잘못 가진 것 같아요. 아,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. 아, 이거야? 아, 잠깐만. 야, 이거 분명히 뭐가 나오지 않을까? 이건 뭐 나올 것 같은데. 바로 문 앞에 떨어져 있다고? 오랜만에 필살기를 좀 써야겠어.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가! 아, <laughs> 못하겠다 이거. 야, 못하겠다. 아, 뭐 하나 더 해야 돼? 아, 진짜 씨. 어, 진짜 미치겠네. 와, 이거 뒤를 못 보니까. 이거 우리 얼마 전에 보이지 않는 공포게임 했던 거 기억나죠? 그거는 별반 다를 게 없어. 뒤를 못, 그러니까 내, 내가 보는 시점을 못 보는 거잖아, 뒤로 가게 되면. 그거랑 다를 게 없어요. 어디 걸린 거야? 첫 번째 문, 문인가? 아! 뺏겼어! 와! 어, 야, 문이 하나가 없어졌네요? 아까 문 세 개 아니었어? 아씨. 뭐야 이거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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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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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, 알지. 방탄유리. 딱 눈치 빠르죠? 이제 모르는 사람들, 눈치가 없는 사람들은 아마 죽었을 거야. 하지만 난 눈치가 빠르기 때문에 한 번 더 줘. 아, 잠깐만. 근데 지금 가운데가 지금 두 번째잖아요. 모든 걸 파악했다. 또 레이저가 나올 텐데 여기 뒤에 숨으면은 이 유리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분명히 왼쪽으로 갑니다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래서 나는 바로 왼쪽으로 이동해야 돼. 보십시오.
자, 오케이, good. 봐봐, 이제 봐봐. 여기서 왼쪽으로. 아, 씨! <laughs> 씨, 뭐야, 씨. 오른쪽으로 가네, 씨. 근데 어쨌든 맞긴 맞죠? 봐봐, 가운데가 아니잖아. 네, 다시. 그럼 여기 있으면 되겠지 뭐. 여기 있으면. Good! 어떤데? 섹시한 남자 어떤데? 자, 보세요. 예측해봅시다. 세 개의 방탄유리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세 가지가 다 작동할까요? 정상적으로? 근데 여기는 약간 살짝 옅어요. 옅으니까 뚫릴 거라고 생각하겠지 사람들이. 근데 알고 보면은 이게 진짜 강화유리입니다. 그래서 나는 여기로 가면 돼. 여기 서 있으면 됩니다. 오른쪽에 보십시오. 오케이. 이런 미친! 까! 뭔 맵이야 여긴. 학교인가? 어! 아, 설마 불 꺼지면 안, 안 한다? 나 불 꺼지면 안 해, 리얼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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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받기. 어? <laughs> 누구세요? 누구신지? 아, 나 마네킹 안 좋아한단 말이야. 어, 공. 아, 진짜 꺼지, 야, 불 꺼지면 안 돼, 이거. 나 진짜 못해. 어, 야. 경고했다. 조심해. 어? 이 축구공으로 대가리를 차버릴라, 그냥. 어? 아, 진짜 하지, 진, 아우, 씨발! 욕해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욕이, 이거는 내가 진짜 찐으로 나온 욕이라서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. 죄송합니다. 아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니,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. 뭘, 뭘 할 수 있다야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, 열받잖아요. 아니, 뭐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뭘 할 수 있다라는 건데. 아! 야, 만원 오케이. 감사합니다, 비비르님. 야, 나와봐.
할 수 있어.
나와봐. 나 금융치료 받았어. 나와. 나와, 이 자식들아. 아우. 룩, 룩, 룩셈부르크. 아, 아, 아르헨티나. 룩, 룩, 룩셈부르크. 아, 아!
아, 나 진짜 못하겠어. 아, 이건 아니야 진짜. 아, 진짜 지랄한다 진짜. 아, 또 불 꺼졌잖아요. <laughs> 여러분들께 화낸 거 아닙니다. 아, 이거 진짜 아니지. 뭐 불이 자꾸 꺼져요. 아, 진짜 설마. 아, 설마 이제 후레쉬 들고 다녀야 돼? 아, 이건 아닌데. 게다가 내가 갈, 가고, 가, 가려고 하는 그 진행. 어, 열쇠 개꿀. 어! 아씨, 구라였어. 아, 나 진짜 못해. 야, 미안해. 나 마네킹 안 좋아해. 아, 나 게임 잘못 가져왔다. 아, 좀 알아보고 가져올걸. 어우! 아, 아, 아! 야, 이 개자식아. 너 앞에 있는 거 다 봤어. 너 뭔데? 아, 진짜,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. 오, 와우! 와씨, 이건 뭐야. 그래도 어둡진 않다. 다행이다. 아, 나 근데 진짜 너무 힘들다 이거. 정신적으로 이제 힘들어. 키착. 아, 지랄 진짜 암전 안 돼가지고 좋아했는데 진짜. 아우, 진짜. 이거 책 넘어뜨리면서 뭔가 한 번씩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? 그래, 그리 쉽지는 않겠지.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아니야. 아, 진짜 나 지쳤어 진짜 이제. 아, 뭐야, 그림자 복도야? 아, 뭐야 뭐야 뭐야, 안 열려요. 어, 깜짝이야. 아씨, 엔딩 별로 안 궁금한데. 아, 내가 볼 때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은데. 뭐야, 레버가 두 갠데? 어떤 레버는 귀신이 나오는 레버고 어떤 레버는 문을 여는 레버인가요? 아씨.
아, 아, 두 개 같이 하는 거구나. 아, 진짜 싫다. 어! 아, 진짜 저 새끼. 아. 아. 와. 야, 내가 공포게임 하면서 이렇게 손에 땀이 나는 거는 진짜 오랜만이다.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드넓은 대지에 개새끼. 아, 이거 또 불 꺼지는 것 같은데? 나 불 꺼지면 나 진짜 끝나. <laughs> 아, 뒷골 땡겨. 불 꺼지면 말했지? 꺼지면 안 한다고. 끈다. 진짜 개싫어. 씨. 아, 진짜 안 열려. 이 고통을 여러분들은 아시나요? 내가 지금 왜 공포게임을 하고 있는 거지? 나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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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돈 주고 게임을 구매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 거지? 요걸로 여는 거구나, 상자를. 아, 잠깐, 근데 아, 뒤로 못 가겠어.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다 한수위. 모래벌판 위를 미친듯이 뛰어봐도 걷든 한 우리. 하늘은 충분히 너무나 푸르니까 아무것도 묻지 말란 말은 듣기란 말이야. 내가 누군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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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힘들어. 아, 열쇠 세 개 필요한가 보다. 자, 불만 꺼지지 마라, 진짜. 그럼 다 용서해줄게. 오케이? 어. 오케이. 자, 불만 꺼지지 마. 오케이, thank you. 잘했어. 불만 안 꺼지면 되는 거거든? 나 그럼 진짜 무서울 거 없어. 진짜 지랄 하... 아, 진짜 미칠 것 같아요. 앞에 안 보이잖아. 아, 진짜 나... 아.
한다. 오케이. 오, 오케이, 오케이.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, 나야 나. 너만을 기다려온 나야 나, 나야 나. 네 맘을 훔친 사람 나야 나, 나야 나. 어. 랄랄라 맨날 만난 나. 뭐야, 열쇠 없어. 어, 뭐야? <laughs> 잠깐만, 이거 뭐지? 열쇠가 왜? 나 분명 열쇠 떨어뜨리지 않았나? 뭐지? 타임 리프 한 건가? 과거로 돌아갔나 지금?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, 나야 나. 너만을 기 기다려온 나야 나. 아, 씨발! 와! 나 안 한다 했잖아. 내가 하기 싫다 했잖아 이거. 와, 이거 진짜. 와, 최고다. 마지막이래. 컴퓨터? 축하합니다. 게임을 거의 다 끝냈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하면 됩니다. 지금 뒤, 뒤를 보세요. 까이 새끼 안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열받아서 그래. 지금 바로 해야 합니다. 저를 믿으세요. 그냥 하세요. 말같지않은 소리 하고 있어. 어? 내가 내가 누군데. 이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. 지금 하세요. 닥쳐. 안 해. 확인. 확인? 어, 뭐야? 아우 씨! 아, 아, 저 새끼 끝까지 진짜. 아. 어, 통과할 수 있대. 맞아? 근데 저 왜 웃는 얼굴이 왜 반대로 되어 있지? 뭐야? 아, 노멀 엔딩. 아, 엔딩이구나. 아, 와, 진짜 힘들었습니다, 게임. 너무 고통스러웠어.